좀 더 펼쳐줘야지.
자, 내려가고
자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간다. 다시 한 번 이쪽 낮춰주세요.
다시 이쪽으로 보내자.
자, 이쪽 잡아줘야죠. 오, 온다, 온다. 오. 자, 다시 공이 가야 돼, 가야 돼. 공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와, 갔어. 자, 오, 온다, 온다, 공 온다. 공 온다, 온다, 온다. 좀 낮춰주고. 아니, 아니, 낮춰줘야지. 낮춰줘야지, 낮춰줘야지. 자, 잡았어. 자, 다시 갑니다. 올려주고.
내리고 내리고.
오, 간다. 자, 그만. 자, 오늘 이렇게 같이 함께 하는 우리 놀이를 해봤어요. 즐거웠습니까? 자, 우리 모두 다 같이 질서. 자, 앉아주세요. 자, 놔두세요. 아, 질서. 우리 멋진 친구들 한번 앉아보자. 멋진 친구들 앉아보세요.
목말라? 자, 물 먹고 와.
자, 바른 자세. 자, 점에 앉아주세요.
물 먹고 오세요, 선생님.
점에 앉아주세요.